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호서대학교 제 40대 총학생회 윤슬 주세연이라고 합니다. 다들 역대급이라고 해주셔가지고 감사할 따름이고요. 그리고 작년 규모보다 지금 2배가량 많아졌다고 해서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도 축제를 했기 때문에 이제 BIG COMPANY 대표님이랑은 알고 있는 상태였고요. 올해도 이제 사고 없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안전 사고 없이 모든 학생들 다 열심히 챙겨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와! <laughs>